이공이사 지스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 자, 지금부터 저희는 최신 게임이라는 보물을 찾아 떠날 건데요. 여러분들 level up 할 준비 <laughs> 되셨나요? 자, 그럼 지금부터 퀘스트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겜돌이 겜순이라면 참을 수 없는 이공이사 지스타가 드디어 시작이 됐습니다. 이 최신 게임이 다 모여있는 이곳에서 오늘은 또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준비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장 분위기가 진짜 뜨겁거든요. 제가 안에 가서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이 트렌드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지금 현장의 이 분위기가 느껴지십니까?
아, 네, 생각했던 것보다 확실히 이십 주년이라서 그런지 규모도 훨씬 크고 사람도 많고 볼 것도 많아서 네, 확실히 현장의 기운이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 아. 와. 이게 요즘 그 아이돌 댄서분들도 이렇게 캐릭터화해서 이렇게 춤추는 영상 게임에 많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실제로 인물이 춤을 추면 그대로 여기 모션이 나와요. 요렇게 하는 건가 보다. 네, 여러분 또 지스타에 왔으면 저희가 게임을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제가 한번 이렇게 실력이 좋은 건 아니지만 뭐 요런 거, 요런 거 정도는 제가 한번 제대로 한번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점프, 점프하고 Triple S. 예, yeah, 여러분 보셨죠? So easy. 이번에는요, 인디게임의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만나볼 시간입니다. 지스타 인디 쇼케이스 이 점 영에서는요, 갤럭시 powered by 스팀을 통해서 우리 인디게임의 창의력과 또 그리고 혁신적인 모습을 한번 다뤄보려고 하거든요. 어떤 인디게임들이 있는지 지금 만나보시죠. 인디게임의 매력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만의 그 플레이 스타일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그냥 매력적인 것 같고, 좀 아기자기한 캐릭터들이나 뭐 좀 소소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힐링되는 그런 느낌, 그런 것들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인디존에 왔는데 여기에 지금 브이알이 있거든요. 이 또 브이알은 또 놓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이거 한번 껴고 다른 세상으로 한번 다녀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퀘스트 투의 배터리가 부족하다는데요? 없, 없어, 없어요?
오! 오! 아니 이거 노를 이거 놓치면 안 되죠?
네, 놓치면 안 돼요.
놓치면 어떻게 물로 들어가야 돼요?
놓치면 노를 다시 잡아야 돼요.
잠시만. 저 평소에도 물공포증이 있는데. 자, 이렇게. 오늘 저와 함께한 이공이사 지스타 어떠셨나요? 이 다양한 게임과 기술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흥미진진했는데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 레벨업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